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 G80을 위하여 대거 휠 타이어를 들여왔습니다. 보시다시피 wheel cap, TPMS 센서 이렇게 박스로 주문해서 쓰고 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한 대분, 두 대분, 세 대분, 네 대분, 네 대분 준비 중입니다. 자, 타이어 신품, 휠도 신품, 아주 반짝반짝이죠? 고객님, 이렇게 준비하는 중고차, 항상 끝까지 만들어 놓은 중고차, 이렇게 만들어 판매하니 금방 팔린다고요? 맞습니다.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님께 보다 좋은 서비스에서 항상 휠 타이어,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HUD까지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요, 이렇게 많은 서비스 할 수 있고요. 여기에 공간이 좁다 보니까 제가 옮겨 놓으려고 사무실에다가 4번을 옮겨야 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렇게 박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역시나 저희 타이어뱅크 번영로 지점에 나와 있고요. 언제든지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딜러로서 앞으로도 G80 전문 집중 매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